현재 손흥민이 사우스햄튼전과 맨유전에서 압도적인 활약으로 큰 이슈가 되었는데요. 이러한 활약에 엄청난 득점력으로 프리미어리그 공동 득점 1위에 올라있습니다. 이에 많은 사람들이 이번 시즌 어떤 선수가 득점왕을 차지할 수 있을지에 대해 많은 관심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2021 시즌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차지할 것 같은 선수 top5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에 선정한 선수들은 저의 개인적인 기준으로 선정한 선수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알아볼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차지할 것 같은 선수는 리버풀의 공격수 사디오 마네입니다. 마네는 프랑스 메스에서 데뷔해 이후 잘츠부르크로 이적한 선수인데요. 잘츠부르크에서 마네는 자신의 기량을 본격적으로 꽃피우기 시작했고 10월 31일 오스트리아컵에서 첫 해트트릭을 달성하게 되죠. 이 외에도 경기당 한 개에 육박하는 공격 포인트를 꾸준히 뽑아내면서 오스트리아 무대를 평정했습니다. 2014년까지 리그에서 63경기 31골을 기록했죠. 이러한 활약에 빅클럽들의 관심을 받았던 마네였지만 그는 자신이 뛸 수 있는 곳으로 가길 원했고 결국 사우스햄튼으로 이적하게 됩니다. 이후 마네는 크리스탈 팰리스전부터 3경기 연속 득점을 하며 주전 자리를 꿰차게 되는데요. 마네는 14-15 시즌 아스톤 빌라전에서 2분 56초 만에 해트트릭을 달성하며 역대 최단 시간 해트트릭 기록을 갈아치우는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이후 마네는 클롭 감독의 부름에 리버풀로 이적하게 되는데요. 마네는 리버풀의 부흥을 이끌어낸 첫 번째 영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10년대에 들어 빅클럽의 위상을 잃어가고 있었던 리버풀의 암흑기를 끝낸 신호탄이 마네의 영입이었고, 마네는 리버풀에 영입된 이후 매 시즌 훌륭한 활약으로 리버풀의 빅클럽으로서의 재도약을 실현시켰으며 이제는 세계 최고의 선수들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마네가 리버풀에서 활약한 이후 리버풀은 17-18 시즌 챔피언스리그 준우승에 이어 18-19 시즌 챔스 우승을 차지했고, 챔스 우승을 차지한 시즌에 리그에서 공동 득점왕에 오르며 팀의 리그 준우승을 이끌었죠. 이후 19-20 시즌 리버풀의 오랜 염원이었던 리그 우승을 이끌었습니다. 현재 2021 시즌 5라운드 기준 5골을 기록하며 좋은 모습을 이어나가고 있죠. 다음으로 알아볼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차지할 것 같은 선수는 토트넘의 공격수 해리 케인입니다. 케인은 토트넘 유스팀에 입단해 성인 무대까지 데뷔하며 현재까지도 토트넘의 에이스로 활약하고 있는 선수인데요. 성인 무대 1군 초기 프리미어리그에서 20골 고지를 밟게 됩니다. 그 뒤로 델레 알리, 에릭센, 손흥민, 케인으로 이루어진 데스크라인이 결성되었고 매서운 활약을 펼치기 시작하죠. 3년 연속 20득점 기록을 세웠고 그 해에 뛴 경기 횟수보다 더 많은 공격 포인트를 만들어냈습니다. 이제는 완전한 에이스로 거듭난 데 더불어 한 시즌 메시의 59개, 호날두의 53개에 이어 세 번째로 많은 51개의 공격 포인트를 달성하는 엄청난 활약을 이어나갔죠. 이후 2021 시즌 현재는 손흥민과 함께 환상적인 작품들을 만들어내며 업적들을 쌓고 있는데요. 이번 시즌 4라운드 맨유와의 경기에서도 좋은 활약으로 6대1 대승을 이끌었습니다. 그중 손흥민이 2골 1도움으로 3골에 관여했고 손흥민과 케인을 합치면 6골 중 4골을 관여했죠. 이러한 활약에 케인은 5라운드 기준 도움 1위에 올라있고 골은 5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차지할 것 같은 선수는 레스터시티의 공격수 제이미 바디입니다. 바디는 어린 시절부터 눈에 띄는 재능을 발휘하진 못했는데요. 다른 선수들이 유소년 팀에서 안정적으로 축구에 몰두할 때 바디는 낮에는 부목을 만드는 공장에서 무거운 짐을 나르는 노동자로, 저녁에는 8부 리그에서 축구를 하는 힘든 생활을 이어갔죠. 이후 바디는 7부, 6부 리그를 거쳐 11-12 시즌 5부 리그에 플리트우드 타운으로 이적하게 되는데요.
플리트우드 타운 이적 후 바디는 이때부터 공장일을 접고 축구에만 전념할 수 있었습니다. 바디는 그 해 36경기에 나서 31골을 기록했고 이를 눈여겨보던 레스터시티가 100만 파운드의 이적료로 데려오게 되죠. 레스터 입단 후 바디의 축구 인생은 180도 달라지게 되는데요. 이적 첫 시즌 26경기에서 4골에 그쳤지만 두 번째 시즌인 13-14 시즌 37경기에 출전해 16골을 넣으면서 팀의 챔피언십 우승에 일조하게 됩니다. 결국 바디는 7부 리그부터 시작해 프리미어리그까지 올라오는 역전 드라마를 쓰게 되죠. 바디는 프리미어리그에서의 첫 시즌 조금 아쉬운 활약을 보여주었지만 15-16 시즌부터 눈부신 활약을 보여주었는데요. 바디는 15-16 시즌 11경기 연속골을 넣는 등 총 24골을 넣으면서 해리 케인에 불과 한 골 뒤지는 득점 2위를 달성했습니다. 바디의 활약으로 레스터는 창단 후 처음으로 1부 리그 우승을 차지하기도 했고 기량을 인정받아 처음으로 잉글랜드 국가대표팀에 뽑히기까지 하였습니다. 이후 바디는 17-18 시즌 20골로 득점 4위에 오르더니 18-19 시즌에는 18골로 득점 5위를 차지했는데요. 19-20 시즌 역시 바디는 변함없는 득점포를 가동하게 됩니다. 특히 2019년 10월 19일 번리전을 시작으로 12월 8일 아스톤빌라전까지 8경기 연속 득점에 성공하는 모습까지 보여주었죠. 이때 레스터도 8연승을 기록하면서 선두권에서 경쟁을 펼쳤습니다. 결국 시즌을 마친 바디는 EPL 득점왕에 오르면서 EPL 사상 최고령 득점왕이라는 타이틀도 얻었죠. 현재 바디는 2021 시즌 5라운드 기준으로 6골을 기록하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차지할 것 같은 선수는 리버풀의 공격수 모하메드 살라입니다. 살라는 이집트에서 축구를 시작해 이후 바젤, 첼시로 이적한 선수인데요. 첼시에서 큰 활약을 보여주진 못했고 피오렌티나와 로마 임대 후 로마로 완전 이적하며 포텐을 터뜨렸습니다. 로마에서는 스팔레티의 황태자로 불리며 큰 활약을 보여주었고 결국 프리미어리그의 리버풀로 이적했죠. 살라는 로마에서 리버풀로 이적해 현 축구계 최고의 공격진 중 하나라고 불리는 마누라 라인의 핵심으로 활약하며 프리미어리그에서 정말 놀라운 활약을 펼쳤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아무리 로마에서 잘했다고 해도 첼시에서 좋지 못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EPL에서는 성공하지 못할 것이다 라는 반응이 많았었는데요. 하지만 그는 이런 반응들이 무색하게도 리버풀 데뷔 시즌에 무려 44골을 넣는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게 너무나도 당연히 EPL 득점왕을 차지했고 리버풀 역대 데뷔 시즌 최다골을 기록하기도 했죠. 이런 활약으로 17-18 시즌 이달의 선수상을 3번 수상하며 EPL 역대 최초로 단일 시즌 3번의 이달의 선수상을 수상하는 활약을 보였는데 다음 시즌에도 그는 2년 연속 EPL 득점왕을 차지하며 저번 시즌의 기록이 한 시즌 반짝이 아니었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18-19 시즌은 살라 말고도 마네까지 득점왕을 차지하며 리버풀에서 2명의 득점왕이 나왔었는데요. 리그 득점왕을 2명이나 배출한 리버풀이었지만 허탈하게도 리그 우승을 맨시티에게 내줄 수밖에 없었죠. 그래도 18-19 시즌 챔스 결승전에서 PK골을 성공시키며 빅이어를 들어올렸고 19-20 시즌에는 리버풀의 오랜 염원이었던 리그 우승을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2021 시즌에도 살라는 5라운드 기준 6골을 기록해 리버풀의 공격을 책임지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알아볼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차지할 것 같은 선수는 토트넘의 공격수 손흥민입니다. 손흥민은 분데스리가에서 선수 생활을 시작해 함부르크, 레버쿠젠을 거쳐 프리미어리그의 토트넘으로 이적하며 자신의 기량을 만개하기 시작했는데요. 토트넘에서 포체티노 감독 밑에서 꾸준한 기회를 받아 이만큼 성장할 수 있었죠. 결국 꾸준한 활약을 보여주던 손흥민은 18-19 시즌 엄청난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18-19 시즌 챔스 8강, 맨시티전에서 1차전 결승골과 2차전 토트넘의 3골 중 2골을 넣으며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을 4강으로 이끌었다고 해도 무방한 원맨쇼의 활약을 펼치게 됩니다. 결국 1, 2차전 합산 스코어 4대4 동점으로 원정 다득점 원칙에 따라 토트넘이 57년 만에 챔피언스 리그로 개편된 이래 최초로 4강에 진출하게 되었죠. 이후 4강 아약스를 꺾고 결승 진출까지 이뤄냈습니다. 1920 시즌엔 번리전에서 전세계 팬들을 놀라게 한 엄청난 골을 기록했는데요. 토트넘의 페널티 라인 인근에서부터 드리블을 시작해 상대팀 페널티 라인까지 무려 73m의 거리를 질주하며 기록한 원더골이었습니다. 이후 2021 시즌 손흥민은 이전 시즌보다 더 압도적인 활약을 보여줬는데요. 2라운드 사우스햄튼전에서 포트트릭을 기록한 것에 이어 맨유전에서 2골 1도움을 기록하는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러한 활약에 손흥민은 5라운드 기준 공동 득점 1위에 오르기도 하였죠. 그렇다 보니 앞으로 손흥민이 보여줄 활약이 정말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2021 시즌 EPL 득점왕에 오를 것 같은 선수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선수들 외에 현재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는 에버튼의 칼버트 르윈도 득점왕 경쟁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이번 시즌 득점왕은 누가 될 수 있을 것 같은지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전 지금까지 월간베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